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통로라고 생각합니다. 교회의 주인 되신 예수님의 큰 소원이며 잃어버린 영혼을 찾으시는 주님의 마음이 선교하는 교회를 통해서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삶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백성의 삶을 보여주는 것이 선교라고 생각합니다.
어, 선교는 사명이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를 부르신 가장 큰 이유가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는 일이기 때문이 그렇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선교는 어울림이 충만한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어울림, 동역자들과 어울림, 사역 대상자들과의 어울림, 그 어울림이 가장 풍성한 교회, 소망교회.
선교는 관심과 기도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마음과 사람들의 기도가 선교사와 함께 합쳐져서 선교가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만나러 가는 것이다. 이곳에 와서 보육원 아이들을 만나다 보니 그곳에 작은 예수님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예수님의 사랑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사랑밖에 난 몰라를 삶으로 보여주는 것이다.
사랑 외에는 사람을 변화시킬 수 있는 그 힘이 없는 것 같습니다. 주시는 그 사랑 우리 모두 마음껏 누리고 삶 속에서 그 사랑 나누는 귀한 삶을 살아냈으면 참 좋겠습니다.
선교는 오케스트라 콘서트다. 하나님의 지휘에 따라 우리 각자가 맡은 역할을 통해 한마음과 한뜻이 되어 연주함으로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청중들에게 복음을 전달하기 때문입니다.
선교는 교회를 중심으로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 나라를 세우고 확장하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선교는 생명입니다. 왜냐하면 모양과 방법은 다를지라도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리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선교는 돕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선교는 우리가 하고 싶은 것을 하는 것이 아니라 현지에 꼭 필요한 것을 그들이 스스로 할 수 있도록 우리는 옆에서 돕는 사람이 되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선교는 섬기는 것입니다. 선교의 본을 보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섬기러 오셨기 때문입니다.
선교는 생명이고 축복인 것 같습니다. 주 예수님의 십자가 복음이 들어가는 곳마다 죽었던 생명이 살아나고 또한 우리 모두에게 형통의 복과 또 복의 통로가 되는 축복을 받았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우리 모든 믿는 성도들이 함께 이루어가야 할 하나님의 비전이라고 생각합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의 명령은 몇몇 선택된 사람만이 아니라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함께 이루어가야 할 하나님의 비전이기 때문입니다.
선교는 우리의 행복입니다. 왜냐하면 선교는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사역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선교는 순종입니다. 왜냐하면 선교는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순종하여 맡겨진 사역을 감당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모두는 주님의 부름받은 선교사들입니다.